안녕하세요. 화가 난 앵그리 쿠팡맨입니다. 오늘은 테이고에서 시작하는데 시골 느낌 나서 진짜 좋아하는 맵입니다. 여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파밍 다 하면 뭐다? 죽든 말든 싸운다 는 구라고요. 일단 맞은 건 돌려줘야지. 아, 안 돼, 안 돼. 나 좀 늘었어. 역시 킬을 해야 재밌죠. 일단 저번에 파밍하고 있었는데 좀 차소리 들리는데? <laughs> 운 좋은 녀석. 일단 차를 세웠으니까 싸워야겠죠? 아, 이거 어디 숨어있나? 집에 저기 있구나. 아, 아, 아. 그건 그거고.
남은 적도 컷. 아, 좋았어요. 아니, 뭐 살다 보면 이렇게 쪽팔린 것도 한두 번씩 있는 거죠, 뭐. 예. 뭐, 예. 예, 뭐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 음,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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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, 바퀴. 아, 바퀴 터졌어, 씨. 아. 아, 일단은 도망치겠습니다. 일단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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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근데 맞은 거 좀 짜치는데요? 아, 야, 살짝 열받네. 쟤 죽여야겠다, 저거. 어떻게든 잡는다, 내가. 제가 저 녀석만큼은 꼭 잡아야겠습니다. 감히 나를 괴롭혀? 이거 어떻게 잡지? 아, 나 잡았다. 나쁜 놈 컷. 아, 오늘 쏜 거 중에 제일 좋았어요. 예. 어, 여기 괜찮은데? 여기 쓰자, 여기. 오, 깜짝이야. 와. 아, 심장 아파. 씨. 아. 빠르게 다음 판입니다. 미라마네요. 옥상에 같이 내렸는데 그건 제가 잡았어요. 이걸 녹화를 못했네. 일단 자기장을 피해 도망 중인데요. 여기 저기 하나 있었습니다. 여기. 이거 요놈 잡고 가면 편할 것 같아요. 좀 있었는데 무조건 잡고 간다. 어, 저기, 저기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아, 이거 헤드 노렸으면 좋았을걸. 좀 아쉬워요.
이제 잘 가요. 로비로. 야, 폭 정확했다. 오, 앞에 좋은 차. 무슨 차야 이거? 안돼, 제발 가지 말고 죽어줘. 제발. 옆에서도 쏘네. 어우. 일단 대충 털고 튀죠. 개 쏘네, 날. 나를 겁나 쏘네. 어? 와우. 어, 뭐 로비로 가, 가세요. 예. 암? 엄폐가 별로 없는 위치라 가지고 예, 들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. 아, 근데 아까부터 자꾸 때리네. 집에서 계속 쏴야 되니까 너무 막막한 상황이네요. 아, 내 차. 아, 이거 타고 갈 건데 이거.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거 바로 연막을 치고 이동했으면 괜찮았을라나? 아, 자기장 맞고 <laughs> 다시 원위치네. 아, 이거 너무 답이 없는데.
지금이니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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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살았다 살았다. 안 쏜다 안 쏜다. 아, 조졌다 씨. 어, 저거 왜 저기 있어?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잡았노? <laughs> 뭐 어찌저찌 살았네요. 운이 좋았지 뭐. 거의 마지막인데, 아, 이때 너무 아쉬웠던 게, 아, 이때 시비 안 걸고 그냥 자리만 좀 잘 잡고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괜히 밖에 있다 죽었네. 아휴.
패배.